건군 제삼십이 주년 국군의 날을 맞아 육해공군 도보부대의 시가행진이 서울에서 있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시청 앞 광장에 마련된 임시 간이사열대에서 국군 장병들의 사열을 받으면서 이들을 격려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이날 담화를 통해 이제 새 시대가 개막되는 역사적 시점에서 맞이한 국군의 날은 국군 장병들은 물론 우리 국민 모두에게 단순한 기념일 이상의 깊은 의의를 지닌 날이라고 말하고, 북한 공산집단은 아직도 한반도를 격파하겠다는 헛된 망상에서 깨어나지 않고 있다고 경고하면서 우리의 최우선 과제는 국가보위와 이를 뒷받침할 국력의 증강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또 우리나라의 특수한 안보적 상황과 지금 우리가 처해 있는 내외 현실을 직시할 때 우리는 결코 방심하거나 지금까지의 성과에 자만해서는 안 된다고 역설했습니다. 전 후방의 국군 장병들은 잠시도 쉬지 않고 국토방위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수한 국산 장비를 앞세우고 끊임없이 전술 전기를 연마하면서 물샐 틈 없는 방비 태세를 다져가고 있는 한 국토방위는 이상이 없으며 북한괴의 어떠한 오판이나 도발도 사전에 분쇄되고야 말 것입니다.